마지막입니다. 이해 부족 수험생. 난 이해가 안 돼. 난 들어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집중을 해가지고 막 이해해가지고 문제 풀면 어찌어찌 겨우 풀 수는 있는데 한 두 문제 풀면 머리가 깨질 듯 아프고. 자, 그런 분들을 위한 겁니다. 이해 부족 수험생. 그림으로 익히십시오. 문장으로 익히지 말고. 문장은 이해를 해야 되잖아요. 그림은 눈으로 익히는 거거든요. 기억도 훨씬 잘 돼요. 그러니까 우리 나이 좀 들고 동창생 한번 보면 이름은 기억이 안 나는데 걔가 내 동창인 건 알잖아요. 얼굴 보고. 그러니까 그것도 이미지가 오래 가서 그래요. 한번 샘플 봅시다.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의 경우에 매기간 상환하는 원금이 점차 감소한다. 그러니까 이걸 이해를 해가지고 원리 가지고 다 풀라 그러면 원리금 균등이 뭔지를 알아야 되고, 원리금에서 원금과 이자와 원리금이 각각 어떻게 노는지를 알아야 되고, 왜 그런지 원리를 알아야 되고. 모르겠다. 원금 균등 상환 방식, 이건 또 뭐냐? 요거는 원리금이 똑같은 건데 얘는 원금이 똑같은 거거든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걔는 원리금은 그럼 어떻게 되는데? 그럼 머리로 막 생각을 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이거 풀 때는 자, 이제 이미지 학습입니다. 보시면 요 그림 두 개만 익히라는 거죠. 얘가 출제 가능성이 100%거든요. 꼭 나옵니다. 난이도 상입니다. 나오면. 근데 요 그림을 딱 익혀가지고, 야, 이쪽이 왼짝에 있는 그림이죠. 요 왼짝에 있는 그림이 두자잖아요. 그래서 얘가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이고요. 얘가 오른짝에 있는 거니까 오른짝에 있는 그림이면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입니다. 그래 놓고 이렇게 그림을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익혀 놓는 거죠. 자, 그러면 원리금 균등 이거 딱 나오자마자 원리금, 아, 그럼 오른짝 거구나. 오른짝 거. 그럼 요 그림을 그려놓고 있는 거니까 딱 보는 거죠. 매기 상환은 원금, 요게 원금이잖아요. 원금 보면 그림이 지금 요렇게 되어 있죠. 요렇게 되어 있으니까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커집니까? 작아집니까? 커지죠. 점점 점점. 그래서 그림 보니까 원금이 점차 감소한다 그랬으니까 틀렸다. 원금 증가한다. 왜 증가하는데? 시끄럽다. 그림 봐라. 요 그림이 요게 지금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이니까. 그럼 이자는요? 이자는 점점 줄잖아요. 두 번째 거. 원금 균등 상환 방식입니다. 그러면 원금 균등이니까 왼짝 거구나. 왼짝 거. 매기 상환하는 원리금이면 원금 더하기 이자거든요. 원리금은 원금 더하기 이자를 말하는데, 그러면 원금이 요만큼이고 이자가 요만큼이니까 초기에 상환하는 원리금이 이게 동일합니까? 처음에는 이만큼인데 그 다음에는 요만큼 갚아야 되고 요만큼 갚아야 되고 요만큼 점점 점점 감소하죠. 그래서 동일하지 않다. 점차 감소한다. 요거 가지고 연습을 한번 더 해볼까요? 요 지문 말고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판단해 보십시오. 요쪽에 왼짝과 오른짝이 이자 총지급액이 누가 더 큽니까? 왼짝 이자 총지급액 얼마예요? 50이에요. 오른짝에 이자 총지급액이 얼마예요? 60이에요. 그럼 오른짝이 더 크죠? 그림 그려놓으니까. 왼짝과 오른쪽에 원금 총상환액이 누가 더 큽니까? 똑같죠? 얘도 100이고 얘도 100이니까. 왼짝과 오른쪽에 잔금이 누가 더 큽니까? 잔금은 남아있는 요구이거든요. 갚고 남은 거. 그러면 여기에서도 잔금이면 같은 기간이면 요 정도 남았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잔금이 누가 더 큽니까? 얘가 딱 보니까 더 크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그림 그려놓고 하면 머리는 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 그림만 익히는 걸로 하면 그러면 충분히 다 풀 수 있다. 한 문제 맞추신 거예요, 그냥. 대신에 그림은 그릴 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미지 학습을 하시면 이해 부족하심, 이게 한두 개가 아니고 수십 개가 있는데 지금 짧게 설명만 드리려고 하니까 그런 겁니다. 한번 정리만 한번 해볼까요? 우리 지금까지 해놓은 게 6개 했거든요. 지금 이것만 보고 계신 분들도 있을 텐데 앞에 거 찾아서 한번 다 보시고, 전형적으로 나는 이거 아니야, 나는 이런 케이스도 별도로 또 있어, 그러면 말씀을 해주세요. 그럼 제가 그런 분들 또 연구해 드릴게요. 지금 현재는 요 정도면 거의 다이지 않을까. 자, 의지박약, 작심삼일 수험생, 시간 부족, 뭐 직장인이라든지 해서 하루 공부 시간 두세 시간밖에 없는 수험생, 막판 찍기, 앞에서 시간 다 뺏겨가지고 뒤에 열 문제 맨날 찍고 나오시는 분들, 헷갈리는, 모르는 건 없는데 그렇다고 아는 것도 없어. 그래서 헷갈리는, 기억쇠퇴, 오전에 배운 거 오후에 기억이 안 나. 기억쇠퇴, 이해 부족, 뭔 말을 하고 있는지 그냥 앉아가지고 그냥 앉아 있을 뿐이에요. 이런 수험생들에 대한 각각의 해결 방안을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아이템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